먼저 형님, 부동산 가는데 뒤에 보이는 빌라들 있잖아요. 토지만 평당 사천에서 육천 가까이 육박을 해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바로 이쪽 우리 경매 물건 나온 거 있잖아요. 감정 잘 잡았어요. 토지 평당 팔천인데 현재 일 회 유찰이 돼서 육천대입니다. 올 근생으로 돼 있 강남 대치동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laughs> 저는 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매 이하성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선릉역 뒤쪽인데요. 지금 경매 물건지 일 층에 있습니다. 뭐 인테리어 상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점심시간이긴 하지만은 장사가 제법 잘 되거든요. 자, 물건지 주변을 보고 계신데요. 자, 이쪽 방향이 이제 이 호선 선릉역 가는 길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이 호선 삼성역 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이제 물건지 쪽으로 가는 방향이 이쪽인데요. 그쪽이 대한민국 학군의 일 번지 이제 대치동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사통팔달이고요. 어, 물건지로 한번 가보시도록 할게요. 우리 부동산 왔다 갔는데 뭐라고 그러시나요?
강남에 경매 하나 건물이 나왔다고 난리가 아닌.
난리네, 난리, 난리, 난리라고. 저희는 이제 물건을 미리 보고 왔는데 상태 좋아요. 주변 환경을 보고 계신데 저기 메인 스트리트에서 얼마 멀지 않아요. 저 정면 보시면 씨유 보이시죠? 씨유에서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저희가 신건 때도 봤는데 저희 유찰대기 기다렸잖아요.
예. 그렇죠. 신건 때는 좀 금액이 무거웠는데 유찰이 되냐 마냐 생각을 했죠. 왜냐하면 법원에 신고된 월세 합계 금액이 너무 저조하기 때문에 이거 뭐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서는 신건에 입찰하기 힘들겠다 그랬는데 다행히 유찰이 됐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이 물건 관련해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한 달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분들 좀 서두르셔야 됩니다. 네, 물건지로 거의 다 왔고요. 자, 여기 또 공사하려고 바리케이트 쳐놓은 데 있습니다. 여기 굿푸드라는 데서 바로 우회전을 하면은 저기 보이시는 능이 삼계탕이라고 써있는 우리 식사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가보시죠. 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 한번 올라와 보세요. 이제 지하 없는 지상 육 층인데 저 위쪽 보시면 우리가 아까 내부 올라갔을 때 층고가 상당히 높고 창문이 있었잖아요. 지하는 없고 지상 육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같은 경우 식당으로 되어 있고 이 층부터 육 층까지는 업무시설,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층에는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몇 대 될 수 있나 볼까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될 수 있는 일곱 대. 여기 빌딩 이름이 대산 빌딩입니다. 외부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방수 부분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창문 개방감도 그렇고, 어, 샤시도 이중창으로 잘 돼 있고, 하나의 테마로 건물을 지은 게 아니고요. 좀 모양을 이쁘게 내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주차 같아요. 바로 여기 앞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거. 경매 물건 나온 걸 등지고 안쪽에는 이제 주거지역입니다. 이 앞쪽으로 가게 되면은 대치동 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경매 물건이 정말 안 나와요. 어, 여기도 빌라가 상당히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학군의 영향도 있고요. 워낙 선호도가 좋기 때문에 예, 단지 이제 주차하는 거는 좀 어렵긴 한데, 엊그저께 대치동에 있는 예, 투룸형 아파트 되게 조그만 거 경매 물건 나왔는데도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 시점에서 고가 낙찰이 됐던 곳이 요 대치동 라인입니다. 저기 큰 건물들 있는 쪽이 이제 선릉역인데 거기서 조금만 넘어오면은 이렇게 주거 밀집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지금 우리 그 경매 물건 나온 일 층에 그 식당 있지 않습니까? 굳이 직장인 상대로만 타겟을 잡고 영업행위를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살고 계신 입주민들을 위해서도 식당 충분히 운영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배후 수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법원 경매 정보 무료로 보실 분 오늘의 경매 앱을 지금 당장 다운로드하세요. 건물 엘리베이터 왔는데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건물 육 층 올라왔습니다. 내려가 보시죠. 소프트웨어 회사가 있고요. 옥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 문이 열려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닫혀 있습니다. 옥상 보세요. 우리 그 일 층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이 고가 상당히 높고 창문이 디자이너스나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이천일 년에 건축한 것 치고는 상태 괜찮습니다. 페인트한 지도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도 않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네.
자동으로 불 들어오는 것도 잘 돼 있고요. 화장실도 리모델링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남자 화장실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여자 화장실 있고요. 예, 육 층에 아까 한 업체가 있었잖아요. 전용 면적이 삼십 점 오이 평입니다. 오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오 층에는 인터넥스라는 예, 업체가 한 층을 다 쓰고 있는데 오 층의 전용 면적은 사십 점 삼 평입니다. 층당 하나씩 쓰고 있네요. 오 층과 사 층 사이에 보시면 여기는 남자 화장실만 있네요. 위에는 남녀 화장실이 있었고 여기는 사 층입니다. 브이알 프로라고 또 있습니다. 아이티 기업. 아까 육 층에도 브이알 프로 있었죠. 그렇습니다. 두 개 층을 쓰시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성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건물에서 여성용 화장실과 남성용 화장실이 삼 층과 사 층 사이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층은 뭐 의류 관련된 것 같아요. 한 층 다 쓰고 있고요. 여기 또 남자 화장실이 있고요. 이제 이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 층고도 좋고 좋은데요. 삼 층의 전용 면적이 오십구 점 이칠이고요. 사 층이 오십일 점 팔팔이고 지금 현재 이 층이 상당히 커요. 전용이 육십일 점 사구 평입니다. 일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이 건물은 참고적으로 지하는 없어요. 여기가 이제 관리실이었어요. 지금 현재 관리하신 분은 계시지 않고요. 여기 인포메이션 보시면 일 층부터 육 층이 있는데 아까 육 층이 브이땡 크루가 썼었죠. 그 다음에 오 층 한 업체, 사 층도 한 업체, 삼 층도 한 업체, 이 층 비어있고 일 층 식당입니다. 총 여섯 개 이렇게 돼 있네요. 경매 물건 뒤에 보이시죠? 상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공사육공팔이고요. 중복 경매입니다. 취하되긴 좀 힘들어 보여요. 경매 채권 금액도 아주 적은 금액은 아니고요. 본 건물의 최초 감정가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laughs> 말씀드릴게요. 토지 면적은 백오 평, 적은 평수가 아니에요. 대지가 강남에서 백오 평이면. 건물 면적은 지하 없이 지상 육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연면적이 이백팔십칠 평입니다. 본 건물의 감정가 얼마일까요?
약 팔십억입니다. 우리가 신건 때부터 째려보고 있다가 일 회 유찰됐어요. 지금 현재 금액은 육십사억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자, 토지 감정이 칠십일억 육천이고요. 건물 감정이 팔억 팔천에 불과합니다. 건축연도가 이천일 년이에요. 그래서 건물 감정은 상당히 낮게 책정을 했지만 우리가 건물 외부나 내부를 보셨잖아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관리도 잘 되고 있고, 건물 현황 보시면 일 층 같은 경우 아까 식당이 있었지 않습니까? 다른 임차인들 없고 단일 식당 하나 있는데요. 전용 평수 사십사 평, 이 층이 상당히 커요. 현재 공실인데 약 육십일 점 오 평, 삼 층이 약 육십 평, 사 층이 약 오십이 평, 오 층이 사십 점 삼 평, 육 층이 약 삼십일 평이에요. 위로 갈수록 좀 좁아지죠. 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형태로 건축법에 따라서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이쁘게 잘 졌어요. 임차인 현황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열 팀이나 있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현재 점유하고 있지 않고요. 우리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일 층에는 식당이 다 점유하고 있고요. 이 층은 어차피 공실, 삼 층에도 그 임차인 한 팀이 있었죠. 법인이. 사 층에도 한 팀 있었고 오 층에도 한 팀, 육 층에도 한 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팁을 하나 드리면은 일 층 지금 식당 임차인께서 보증금 오천에 월세 삼백에 사업을 하고 계신데 현 시세 대비해서는 월세가 다소 저렴하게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지금 오 층 전부 사용하시는 인터 임차인께서도 월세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본 건물 감정가가 약 팔십억인데 불구하고 보증금 합계가 칠천이고 월세 합계가 오백오십에 불과한 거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돼요. 실제 가능한 임대 금액을 우리가 부동산 갔다 와서 말씀드릴 겁니다. 모든 임차인들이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낙찰 후 인수사항은 없어요. 본 건물의 가장 큰 장점은요, 올 근린 생활시설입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고요. 이천일 년에 사용승인 됐지만 내 외부 컨디션은 좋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두형님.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오신 거예요?
만두형님입니다. 네, 오늘은 자, 서울의 중심, 자, 선릉역입니다.
아, 이 호선 선릉역?
네.
야, 이제 인천 평택 돌다가 합정동 갔다 드디어 강남으로 입성하셨네요.
네. 가시는 길을 한번 따라오시죠.
아, 여기 스타벅스인데 어떻게 커피라도 한 잔 사주시지 그냥 끝나고 사주실 거예요?
<laughs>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지금 선릉역에서 우리가 걸어오고 있는데 한 도보로 한 몇 분 정도 걸릴까요?
네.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뭐 멀리 걸리진 않네.
네.
이 경매 물건의 또 메리트, 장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이 물건의 장점은 어, 한 백오 평 정도 되는데요. 전체가 근린시설이에요.
예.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니까 대출도 용이하고 법인들이 취득할 수 있다.
예.
네.
주택이 없어서. 그러면은 대출을 지금 감정가 팔십억인데 일 회 유찰돼 육십사억이에요.
네. 네네.
어떤 통상적인 수준의 신용도라고 하면은 낙찰가에 대출 가능 금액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을까요?
그죠. 신용상 큰 문제가 없으면은 낙찰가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팔십 퍼센트면 이걸 만약에 육십억에 낙찰받았다.
네. 사십팔억이 대출을 받, 받고, 네, 십이억 정도가 현금이 필요한 건데, 뭐, 네, 취득세하고 이것저것 하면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의 현금만 있으면은 육십억짜리, 네.
그다음에 취득세도 필요하고. 그러면은 맥시멈 이십억 언더 있어도 강남에 있는 건물을
그렇죠. 지금이 딱 적기예요, 사실.
물건지 등 뒤에 있는데 주변 거래 사례를 통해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 본 경매 물건의 감정 가격이 적정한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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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어, 경매 물건지 대각선에 있는 요 도로, 아, 요 건물.
대각선이면 어떤 건물?
네, 요 지금 회색 건물.
아, 요거 약간 회색 건물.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평당 한 일억 삼백 정도에 거래가 됐어요.
음. 아. 이...
이게 저희 지금 저 물건보다는 평수가 좀 작은데, 어, 평당 일억 삼백에 이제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저 휘문고등학교 쪽으로 좀 가면은 이렇게 비슷하게 중간에 껴있는 건물이 거래가 됐었는데 거기는 한 팔천백만 원 정도.
예. 국도로 양. 예.
그래서 지금 원래 이제 감정가가 팔천만 원 정도 나왔었잖아요. 그때 이제 부동산 호황기 때 그때 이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유찰이 돼서 육십억대로 떨어졌잖아요.
아. 육십사억이요.
그쵸.
예, 일에 육천대죠.
평당 육천대예요.
그쵸, 육천대죠.
네, 그럼 우리가 이걸 놓치면은 얼마나 후회를 하겠어요.
선릉 요 정도 사이즈에서 육천에 받을 수 있다고 하면 thank you인데 가능할까요?
그럼요. 또,
아, 근데 최저가로 할 수 있게 도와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그건 뭐야?
저희 연락 주세요.
그건 뭐야? 아, 연락?
여기 연락. 여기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물건지까지 다 왔네요.
네.
저희가 이제 외부하고 내부를 다 봤잖아요, 물건을.
네.
제 개인적으로는 뭐 주차 대수도 상당히 좋고 건물 관리도 상당히 잘 돼 있는데 이 건물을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
어떤 분들한테 좀 적정할까요?
일단은 뭐 법인으로 취득이 가능하니까요.
그죠? 주택세 포함 안 되니까.
네네. 그다음에 어, 그럼요.
사옥들 여기 많이 찾을 것 같아.
사옥도 많이 찾고 있고요. 일단은 주차가 되잖아요. 그래서, 네.
오히려 제 생각인데 상권이 너무 살아있는데 붙어 있으면 일을 못해.
네. 아, 거기는 백억, 이백억이에요.
술 생각이 나가지고. 예.
거기는 기본.
근데 이렇게 조금 들어와 있으면 업무 효율성도 있을 것 같고, 그렇다고 상권이 나쁜 것도 아니고.
네. 음. 그럼요. 충분히 이쪽은 이제 임대 수요도 많기 때문에 입찰하시는 분들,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내부 인테리어 컨디션이 되게 중요해요. 임대료를 받는 데 있어서.
그렇죠.
근데 여기 삼 층이 저희가 일 년 전에 계약을 했었는데 사백오십이었거든요. 그 금액으로 됐거든요.
아, 삼 층이 사백오십이에요?
삼 층이.
예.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일에 사백오십에 거래가 됐어요.
예.
근데 이게 사백오십에 거래가 된 게 금방 나오자마자 거의 금방 계약이 됐어요. 근데 그랬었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시설이 깔끔하게 잘 돼 있었거든요.
아, 아, 시설이요?
네.
어,
네, 여기 시설이 잘 돼 있어가지고 뭐 면적 대비 가격도 비싼 편이 아니고 그래서 금방 계약이 됐어요. 사-, 같은 사백오십이어도 뭐 누구는 한두 달 이상 찾는 손님이 얘는 거의 뭐 금방 계약이 됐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삼 층이 그랬고
그러면은 뭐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이 정도 평수면 그래도 삼백씩은 층당 받을 수 있겠네요.
제가 내부 시설이 어떻게 돼 있을지는 몰라서 장담은 못하지만 내부 시설만 뭐 매입하고 들어오시는 분이 내부 시설만 깔끔하게 엘이디 등 한다고 하면은 그 뭐 삼백은 무조건 나올 거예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일 층은 월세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일 층은 그렇겠죠.
되게 싸게 있는 것 같아서 삼백에 있으셔가지고.
아, 일 층도요? 있는 지가 몇 년 됐다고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만두 형님, 아 근데 좀 딜레마예요.
네. 아, 왜요?
지금 일 회 유찰돼서 뭐 육십사억인데 법원에 신고된 월세 합계 금액이 아무리 뭐 임차인들이 권리 신고를 안 해도 너무 낮죠. 뭐 이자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한 두 번 더 유찰돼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부동산 다녀왔잖아요. 제가 비밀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 비밀을 많이 말씀하시면 안 돼.
네.
그 엊그저께도 항의 전화 왔는데 내가 보고 있는 물건 오늘의 경매에서 올려가지고 낙찰가 올린다고.
<laughs> 네. 낙찰가 올리는 것보다는 이제 모든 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는 거고, 낙찰 가격, 그러니까 입찰하실 금액은 보신 거 쓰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부동산에서 어떤 비밀을 또 알고 오셨나요?
네. 어, 이 건물의 평수가 다 틀려요. 층이 사백오십에 지금 월세를 받고 있어요.
네. 월세가 사백오십이요?
네.
삼 층이?
네. 물론 지금 전용이 삼 층이 오십구 점 이칠 평이에요.
몇 평이에요? 전용이?
이 층이 육십, 육십일 점 사구 평이고, 그럼 이 층이 좀 더 넓죠.
이 층은 몇 평입니까? 그럼 이, 이 층도 뭐 사백오십 받을 수 있네?
어, 그렇죠. 그리고,
그럼 두 개 층만 해도 구백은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일 층이 지금 약간 좀 낮게 책정이 돼 있는데, 네.
일 층이 삼백만 원에 신고돼 있는데 그게 가능한 금액이에요?
아, 그거는, 어, 그렇죠.
보통 일 층이 가장 비싸지 않나?
원래 일 층이 가장 비싸 되는데, 지금 이 전, 어, 건물주와 어떤 관계인지는, 어, 어, 모르겠지만은, 한 지금 삼백만 원에 쓰고 계시고요. 어, 그럼요.
상향은 할 수 있는 거예요.
상향을 할 수 있는 거고, 최하 이천 이상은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하. 그걸 누가 그래요?
아, 당연히 부동산에서 그러죠. 왜냐면 그분들은 실 데이터 가지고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네.
아, 육 개 층 기본 이천 원 맞출 수 있다?
아, 기본 최하 이천 원 층별로 약간 인테리어 하고 이쁘게 해놓으면은, 물론 이제 인테리어 비용이 들어가지만 해놔도 더 상향 조정해서 받을 수 있다.
네. 음.
이쪽이 이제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우리 이 건물을 어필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일 층에 있는 임차인께서 소유자가 바뀌면 이사를 나가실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은 재계약을 희망하실 것 같아요.
왜 그런?
아, 이만한 자리가 어딨어요. 네. 그리고 월세 싸게 내고 계시잖아요.
음.
그리고 인테리어도 보니까, 네, 적은 금액으로 한 인테리어는 아니에요.
인테리어 잘 돼 있더라고.
계속 그 장사를 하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권리금 문제도 있으니까.
음, 뭐 대항력이 없으니까 바로 뭐 재계약도 할 수 있겠지.
그리고 네, 그리고
현재 최저가가 육십사억인데 요번 차수에 유찰이 될까요?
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말씀 잘 하셔야 돼요.
아, 일단은 요번에 무조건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아하.
육십억 가지고 강남에서 절대 건물 못 삽니다.
여기서 멀지도 않아.
어, 네, 절대 못 사고요. 지금 못 사시면은 강남에 다시 못 들어오세요.
지금이 타이밍인가요?
네, 지금
향후에도 그래도 가격은 어떻게 될 거예요?
지금도 가격이 평당 팔천 원 맞아요.
어. 음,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부동산이 최저점이다 보니까 그 이하로 보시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이번에 상당히 많이 들어오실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강남입니다. 대치동에 있는데 선릉역에서 도보 약 한 팔 분에서 십 분 걸리는데요. 뒤에 보이시는 일 층에 식당이 있는데요.
조금만 나가면 또 대로변이 있습니다. 상당히 입지는 좋고요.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지상 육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천일 년에 건축행위가 이루어졌지만은 내외부 컨디션, 건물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지금 다수의 임차인이 있는데 아까 우리 내부에서 보셨지만은 일 층에 한 임차인이 계시고요. 이 층 공실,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각각 한 개의 회사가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부동산을 다녀왔는데 사무실 내부 상태가 좋다라고 하면은 임차 마친 거는 큰 일도 아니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올 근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대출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자기 자본 많지 않고 뭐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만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강남 대치동에 있는 건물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법원에 신고된 월세 합계 금액은 상당히 저조해요. 오백오십인데 이거는 허수입니다. 실제 가능한 임대료는 이천만 원 이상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이 건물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단어로 말씀드리면 갖고 있으면 돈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제 일 회 유찰이 됐으니까 이번 차수에는 특별한 거 아니면 낙찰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지금 임대 가능한 금액의 수익률로만 판단하실 게 아니고요. 향후 미래 가치를 보신다고 하면은 강남에 이십억 언더, 자기 자본 이십억 언더, 적게는 십오억을 가지고 취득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음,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만두 형님과 우리 회사 직원분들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겁니다. 요즘에 저희가 생생임장 올리면 너무 많은 성원을 해주셔서 실수가 없어요. 실수가 없어. 다음 현장에서는 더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의 경매는요, 앞으로 사월 달에 십삼 기 경매 그룹 강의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부분도 밑에 공지사항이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만두 형님, 영상이 끝났습니다.
네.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다행인데 지금 물건지 지금 여기 있어요.
아, 네.
있는데 하, 강남은 강남이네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못 들어가면 이런 물건 다시는 뭐 강남 쪽에서 매입을 못 하실 거예요.
예. 이런 물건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아요?
네.
이 물건 솔직히 누가 찾은 거예요?
아, 네. 우리 계속 기다렸잖아요.
신권 때부터 우리가 기다렸지.
네.
왜냐하면 신권에 들어가기엔 너무 무겁잖아요, 금액이.
네. 어느 분이 학원을 하시겠다고 검토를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네, 근데 이게 학원 하기에는 약간 너무 들어와 있어요.
학원도 괜찮네. 뒤에 바로 학원 있더만, 대치동이랑. 아, 학원은 선생님만 좋으면은 알아서 주차도 여기가 일곱 대인가 될 수 있는데.
<laughs> 그렇죠. 네, 대부분 보니까 학원들이 큰 도로변으로 도로변 있는, 있고 안쪽에는 학원이 없더라고요.
예. 아, 대로, 도로변에 있긴 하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 층에는 저렇게 뭐 요식업하고 위층에는 사무실 용도로 쓰는 게 최적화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지, 네.
그 임차인들도 많고.
네, 사무실로 딱 최적화인 것 같아요.
하, 오늘의 경매에서 저런 거 낙찰받아서 사억으로 쓰면은
네. 아, <laughs>
딱 좋은데, 아, 지금 주식과 코인이 저를 또 열받게 하네요.
네.
많이 거닐던 곳에 경매 물건이 나오니까 뭐라 그럴까, 반갑기도 하면서 신기하기도 하네요.
네. 그렇죠. 저도 어렸을 때 여기서 매일 점심 먹고 술 먹고 하던 데인데.
예. 그렇죠. 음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아서 경매 물건을 쫓아다녀요.
아, 네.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그동안 전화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앞으로도 많은 성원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기대만큼 꼭 영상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생생임장을 찍을 때 걱정이 되는 게 어떠한 경매 물건을 컨택할지가 상당히 고민이 되는데, 여러분들의 뭐 기대에 백 퍼센트 부응하지 못하겠지만은 항상 노력하는 오늘의 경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앞에서 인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오늘의 경매 이하성이었습니다.
자, 만두 형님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경매 카페 가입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